고 상상 부동산입니다. c o 설리 현동 천옆 2차선 도로와 20m 정도의 거리에 맛을 소개합니다. 3 8 0 9 m 미1 0 9 m 1 5 2 평이고 생산 1리지평이축 생산관리지역 가축제육제한구역입니다 동천을 따라 유명한 구마계곡, 오토캠핑장, 야영장, 펜션, 무진랜드 등 여름철 피서지로 유명한 곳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여러모로 활용 가능한 토지이다. 매매가격 3.3m 제곱당 25만 원입니다. And I know you're the one.